오빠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촬영하는 어, 삼성 갤럭시폰 하울. <laughs> 어, 근데 아침에 아홉 시인가 열 시쯤에 배송이 왔는데 전화가 와서 뭐 고가라서 빨리 받을, 가져가시는 게 좋겠다고 문고리에 걸어두겠다고 했는데 박스를 어떻게 걸지 했는데 요렇게 돼 있더라고요. 어, 오빠 건데 제가 처음 뜯어보네요. 오빠가 제대로 작동이 되는지 저보고 확인을 하라고 명령을 내리셨기 때문에 제가 이제 확인을 분부대로 하고 있습니다. 음, 이렇게 어, 커버도 있네요. 어, 왜 하늘 색깔로 했지? 오빠가 시킨 게 이 사진이긴 했는데. 아씨, 이거 열 줄을 모르겠어. 유심칩이 여기로 들어간다고. 아이고, 아이고. 어, 요거를 누르는 게 맞지요? 음, 요거를 딱 눌러서 우리 오빠께서 제 유심칩을 이용해서 기계가 작동이 되는지 이제 확인을 하라고 하셨거든요. 제 폰은 갤럭시 제이 식스인가? 어른들 보급폰으로 나왔는데 제가 반신욕할 때 오빠가 들어와가지고 제 이 핸드폰을 두 번이나 빠뜨렸거든요. 심지어 거품이 있는 그 물속에 뜨거운 물에 두 번이나 빠져도 끔짝하지 않고 <laughs> 잘 사용하고 있어요. 보급폰이 굉장히 튼튼한 게 아닌가. 어머, 안 들어가는데 크기가? 어, 찍어서 보여줘야겠다. 내가 기계를 몰라서 못한 것이 아니다. 이거 자체가 지금 안 맞다. 이거 크기가 안 맞고 그렇다고 해서 얘를 분리할 수도 없고 이거 어떡할 거야. 지금 요러, 요래서 이거 지금 요, 요, 요 가운데 게 여기 안 빠져서 시-, 유심을 장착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럼 그냥 기계만 작동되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. 음, 실패. 것 같아요.
쉽게 갤럭시를 설정할 수 있도록 제가 안내해 줄게요.
음,
계속하려면 이용약관을 확인하고 동의해 주세요. 이제 와이파이를 연결할게요.
아이폰이 쓰다가 이거 쓰면 엄청 크게 느껴질 것 같은데 뭐. 어, 우리 오빠 유튜브 좋아하고 보겸님 좋아하니까 보겸티비 볼 때는 편하겠다. 다시 꽂아놓고 오픈할 때 그 감, 행복을 유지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안 만진 것처럼, 새 거인 것처럼. 이거 내가 다 누르면은 뭐 나중에 알아서 되겠지? 아유, 맞아. 오빠가 와서 해야 되는데. 아무튼 기계는 켜지는데 뭐 통화가 되고 안 되고 이런 거를 내가 확인을 할 수가 없네요.
이 모두 끝났어요.
폰이 문제가 없습니다. 분부대로 확인을 완료하였습니다. 하지만 유심은 못 넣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 뭐 자꾸 다운받냐? 페이스북을 왜 다운받냐? 그럼 이만 폰은 종료하겠습니다. 왜냐면 계속 켜져가지고 내가 누른 것도 아닌데 지가 알아서 뭘 자꾸 다운받아요. 그럼 오빠는 왜 또 제, 저보고 다운받았냐고 뭐라 하겠죠. 그래서 그냥 끄겠습니다.
반가워요. 빅스비예요.
어, 저희 끌 건데요. 어떻게 끄나요? 빠른 설정창에서 해당 버튼을 누르세요. 저기요? 저기요. 음, 아래에서 표, 아, 이거는 이제 버튼을 누르는 거구나. 음, 아, 요 컴퓨터처럼 이렇게 전원 버튼이 있네요. 음, 기계는 이상이 없습니다.